안녕하십니까? 마이스중국어 이번에는 참관 안내 중에서 바로 출입과 관련된 직접적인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관 단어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어, 고객이 입장할 때 하는 인사는 다들 아시겠지만 欢迎光临이죠. 欢迎 하나만 쓰면 환영하다, 光临 방문하다. 이거 왕림하다라는 단어 있는데 한국에서는 안 쓰는 단어니까 방문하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光临 방문하다고요. 합해서 欢迎光临 어서 오십시오 라는 표현 欢迎光临. 자, 그 다음 뭔가를 내보이다, 보, 보여주다 라는 의미입니다. 出示,出示. 그리고 출입증 한자 그대로고요. 出入证,出入证. 그 다음 협조하다, 合作. 네, 이거 合作는 합작이라는 우리나라 말이 있는데 합작이라는 표현도 한국어에서 뭐 쓰기는 하는데 뭐 일반적으로 우리 구어 이 상황에서 얘기할 때는 그냥 협조하다라는 단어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合作. 네, 합작은 함께하는 거고 협조는 뭔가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따라주는 이런 느낌이 살짝 들어가 있죠. 欢迎,欢迎,光临,光临,出示,出示,出入证,出入证,合作,合作. 문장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欢迎光临. 가게나 아니면 호텔, 뭐 어디든지 손님이 올 때 할 수 있는 인사입니다. 欢迎光临.请 뭐뭐 해주세요. 出示이 내보이다죠. 내보여 주십시오. 한번. 이거는 중요하지 않은 단어고요. 근데 쓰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您的 당신의 出入证 출입증을 보여주십시오. 请出示一下您的出入证. 뭐 名牌로 바꾸셔도 되고요. 앞에 했던 姓名 가 이렇게 바꾸셔도 되겠습니다. 请出示一下您的出入证. 그리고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 쓰면 좋겠습니다. 谢谢 다음에 상대방 사람이 나와도 谢谢您이라고 쓰는 것처럼 어떤 동작이 나와도 谢谢 뒤쪽에 쓰시면 됩니다. 谢谢您的合作. 당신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죠. 谢谢您的合作. 가장 자연스러운 한국어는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欢迎光临，请出示一下您的出入证。欢迎光临，请出示一下您的出入证。
谢谢您的合作.谢谢您的合作. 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서비스에서는 너무 단, 단순하게 꼭 필요한 말만 탁탁 하는 것보다 이런 표현들, 마지막에 했던 谢谢您的合作 이런 표현들 같이 넣어주시면 훨씬 더 교양 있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읽고 그리고 出入证을 姓名卡나 名牌로 바꿔서 하는 연습도 꼭 추가해 보세요. 어, 여기서 참관 안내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